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가수 김용빈 씨 이야기, 특히 그 팬들이 만들어내고 있는 정말 놀라운 기록들에 대해 한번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뉴스 기사들 보셨겠지만 김용빈 씨가 요즘 여러 투표 차트에서 그야말로 팬들이 만든 역대급 기록들을 세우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와, 대단하다 하고 넘어갈 게 아니라 이 기록들이 대체 뭘 의미하는 건지, 또 팬들의 그 열정이 어떻게 이런 결과로 이어지는 건지 그 힘의 근원 같은 걸 좀 제대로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특히 트로트계가 경쟁이 워낙 치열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환경에서 팬덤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김용빈 씨 사례가 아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여러 플랫폼에서 그것도 꽤 오랫동안 기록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맞아요.
이게 단순 인기 지표 이상으로 요즘 팬덤 문화가 어떤지 그 힘이 어느 정도인지 보여주는 흥미로운 지점들이 많습니다.
그럼 그 팬들이 어떻게 역사를 쓰고 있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네, 그러시죠.
자, 그럼 첫 번째 기록부터 볼까요? 글로벌 K-팝 팬들도 많이 이용한다는 K-탑스타 기록입니다. 10월 말에서 11월 초 집계된 최고의 트로트 남 부문 투표에서 김용빈 씨가 1위를 했어요. 근데 이게 뭐 한두 번이 아니라 무려 17주 연속 1위랍니다. 경쟁자인 진해성 씨, 트롯 중장비라고 하던데 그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이룬 거라고 강조하더라고요. 진해성 씨가 2위, 김호중 씨가 3위였고요. 17주면 넉 달이 넘잖아요. 그동안 한 번도 정상을 놓치지 않았다는 건데 이게 가능한 건가요?
7주 연속 1위라는 건 이건 뭐 우연이나 잠깐의 화제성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기록입니다. 김용빈 씨 팬덤이 정말 강력, 또 그게 꾸준하다는 거, 굉장히 조직적으로 움직인다는 명백한 증거죠. 특히 K-탑스타가 글로벌 팬들도 참여하는 곳이라는 걸 생각하면 국내 팬덤의 그 충성도, 이게 얼마나 높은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장기 집권은 단순히 팬수가 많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투표라는 행동에 계속 시간과 노력을 쏟는 그런 활동 팬의 규모, 그리고 그들의 조직력이 받쳐줘야만 가능한 겁니다.
꾸준함과 조직력. 근데 17주 동안 매주 투표한다는 게 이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팬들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열정적으로 참여하게 되는 걸까요? 그 힘이 어디로 나온다고 보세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역시 김용빈 씨의 그 서사, 스토리가 중요하지 않았나 싶어요.
아, 서사요?
네. 기사에서도 트로트 황태자라고 하잖아요. 괜히 붙은 별명이 아니죠. 어릴 때 트롯 신동으로 주목받았다가 7년이라는 긴 공백기를 가졌고.
네, 맞아요. 공백기가 꽤 길었죠.
그렇죠. 그러다 KBS 트롯 전국체전으로 다시 성공적으로 복귀하고 결정적으로 TV조선 미스터트롯3 나왔을 때 그때 방송 내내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단 한 번도 1위를 놓치지 않고 최종 우승까지 했잖아요.
맞아요. 그때 정말 투표율이 압도적이었죠.
바로 그거죠. 그 과정 자체가 팬들에게는 엄청난 드라마였던 거예요. 함께 어려움을 넘어서서 성공을 만들었다. 이런 공동체 의식 같은 거, 이게 강력한 팬덤 형성의 계기가 된 거죠.
아, 미스터트롯3 우승 과정에서의 그 엄청난 지지가 지금 팬덤 파워의 뿌리가 된 거군요. 그때 진짜 투표 열기 대단했어요.
맞습니다. 그런 서바이벌 프로그램, 특히 투표가 중요한 프로그램에서의 성공은 팬덤을 정말 폭발적으로 키우면서 동시에 굉장히 강한 결속력을 만들어내요. 왜냐하면 내 손으로 스타를 만들었다 이런 효능감, 애착이 생기니까요.
네네.
거기다가 김용빈 씨가 최근에 팬미팅 스카이캐슬 열어서 팬들 직접 만나고 또 ENA 예능 길치라도 괜찮아 나오면서 계속 대중에게 다가가려고 노력하잖아요.
네, 꾸준히 활동하죠.
이런 모습들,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고 소통하려는 그런 진정성이 팬들한테 전달되면서 이게 그냥 한 번의 지지가 아니라 계속 응원하게 되는 그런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다고 봅니다.
아, 단순히 인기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스토리가 있고 또 소통하려는 노력이 계속 팬 활동의 연료가 되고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죠.
자, K-탑 스타에서의 꾸준함을 봤으니 그럼 다음 플랫폼으로 가볼까요? 이번엔 스타덤 차트 기록입니다. 여기서는 트로트 부문 주간 랭킹에서 12주 연속 1위를 했어요.
이것도 대단하네요.
8월 2주차부터 10월 5주차까지 거의 석 달 동안 정상을 지킨 건데요. 득표수를 보니까 김용빈 씨가 14만 2,272표, 2위 강문경 씨가 11만 6,208표, 2위하고도 표 차이가 꽤 나요.
네, 여기서도 K-탑 스타처럼 팬덤의 꾸준한 활동, 그 지지세를 볼 수 있죠. 12주 연속 1위 역시 팬들의 일관된 노력이 없으면 불가능한 성과죠.
그런데 이 스타덤 차트 기록에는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다른 흥미로운 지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어떤 점인데요? 아, 혹시 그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같은 기간에 음원 부문에서도 1위 했다는 거.
네, 맞아요. 저도 그거 보고 좀 놀랐는데 10월 5주차 스타덤 차트 음원 부문에서 김용빈 씨 노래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였어가 6주 연속 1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트로트 가수로서의 인기뿐만 아니라 노래 자체도 최정상급 인기를 누리고 있다는 거잖아요. 이게 흔한 건 아니죠.
바로 그게 정말 중요하고 어떻게 보면 의미심장한 부분입니다.
아,
그러니까 아티스트 자체의 인기, 즉 트로트 가수 김용빈에 대한 지지, 트로트 부문 1위, 그의 음악적 결과물인 노래에 대한 지지, 음원 부문 1위가 같은 플랫폼에서 같은 시기에 둘 다 최정상을 찍었다는 거죠.
와.
이건 팬들이 그냥 스타의 외모나 인간적인 매력에만 반응하는 게 아니라 그의 음악성, 그러니까 아티스트로서의 그 본질적인 가치까지 인정하고 또 그걸 적극적으로 소비하면서 지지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입니다.
이건 진짜 팬들의 사랑이 그냥 한 방향이 아니라 여러 방향으로 그리고 아주 깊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아티스트 입장에서는 진짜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아티스트한테 이보다 더 큰 응원이 어디 있겠어요.
팬들이 자기 음악을 알아주고 사랑해준다는 것만큼 힘이 되는 건 없으니까요. 특히 스타덤 플랫폼 자체가 캐치프레이즈가 나의 최애 셀럽을 우주 대스타로 만든다 이거잖아요. 팬이랑 스타를 연결해주고 팬 활동 지원에 집중하는 곳이란 말이죠. 이런 플랫폼 특성이 팬들의 조직적인 움직임, 예를 들면 투표 독려뿐만이 아니라 음원 스트리밍이나 다운로드 같은 실제 음원 소비 활동을 더 촉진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팬들이 얼마나 입체적으로 아티스트를 지지하는지, 단순히 좋아요 누르는 소극적인 팬이 아니라 아티스트의 커리어 자체를 함께 만들어가는 적극적인 파트너로 기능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나의 최애 셀럽을 우주 대스타로 만든다. 팬들 자부심이랑 애정이 확 느껴지네요. 자, 이제 마지막 기록인데요. 이건 정말 입이 떡 벌어질 정도입니다.
어떤 기록이죠?
팬엔스타 트로트 랭킹에서 김용빈 씨가 무려 22주 연속 1위를 기록했습니다.
22주요?
이게 거의 반년 가까이 되는 기간 동안 계속 1위였다는 거잖아요.
아까 K-탑스타 17주, 스타덤 12주도 대단했지만 22주 연속 1위는 이건 정말 경이적인 수준의 꾸준함과 팬덤 파워를 보여주는 거죠. 거의 6개월 동안 매주 투표 경쟁에서 이겼다는 거니까요. 이건 해당 플랫폼, 그러니까 팬엔스타에서 김용빈 씨 팬덤 활동이 다른 데보다 더 활발하거나 아니면 그 충성도나 조직력이 특히 더 강하게 발휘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런데 진짜 놀라운 건 득표수예요.
득표수요.
네, 10월 다섯째 주 투표, 그러니까 22주차 1위를 한 그 주에 얻은 표가 자그마치 257만 7,498표라고 합니다.
네, 257만이요.
참고로 2위가 크리스 영 씨인데 7만 7,360표, 3위 남궁진 씨가 7만 6,356표래요. 이건 뭐 비교가 안 되는 수준인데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한 주의 특정 가수를 위해서 257만 표가 넘게 모인다. 이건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규모입니다.
네.
이 숫자는 그냥 팬이 많다는 걸 훨씬 넘어서 그 팬덤의 정말 놀라운 조직력, 동원력, 그리고 투표에 대한 그 강력한 의지, 충성도, 이걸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거죠.
와.
게다가 팬엔스타 투표 방식이 그냥 클릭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앱 안에서 활동하거나 광고를 보거나 미션을 해야 투표권을 얻는 경우가 많잖아요.
아, 맞아요. 좀 복잡하죠.
그걸 생각하면 저 257만 표 하나하나에는 팬들의 엄청난 시간과 노력이 다 들어가 있다고 봐야 합니다.
팬 한 명 한 명의 시간과 노력에 모여서 257만 표, 정말 대단하네요. 내가 좋아하는 스타를 더 많은 사람들한테 알릴 기회를 내 손으로 만들어주는 거니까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점이 팬덤 활동이 계속 이어지게 하는, 팬들은 그냥 순위 경쟁 자체에만 매달리는 게 아니라 자신들의 그 집단적인 노력이 실질적인 홍보 효과로 이어진다는 걸 경험하게 되는 거죠.
네네.
이건 팬 활동에 대한 효능감, 만족감을 크게 높여주고 우리가 해냈다 이런 성취감을 공유하면서 팬덤 내부 결속력도 더 강하게 만들고요. 꽃길만 걸으세요 라는 팬 메시지처럼 이런 투표 활동은 단순한 숫자 싸움이 아니라 아티스트의 성공을 바라는 팬들의 깊은 애정, 염원을 표현하는 행위인 거죠. 이것이야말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는 팬들이 만든 역대급 기록의 본질이고 팬덤이 만들어내는 긍정적인 에너지의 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살펴본 이 기록들 한번 종합적으로 정리해 볼까요? 글로벌 팬투표 K-탑스타 17주 연속 1위, 스타덤 차트에서는 트로트 가수 부문 12주 연속 1위에 음원 부문 6주 연속 1위 동시 석권.
네. 그렇죠.
그리고 팬엔스타에서는 무려 22주 연속 1위에 한 주에 257만 표라는 압도적인 기록까지.
네.
여러 플랫폼에서 동시다발적으로 그것도 아주 오랫동안 때로는 경쟁자와 비교도 안 될 정도의 격차로 정상을 지키고 있다는 건데요. 이 현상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건 뭘까요?
이 현상은 몇 가지 중요한 점을 시사합니다. 첫째는 당연하지만 김용빈 씨라는 아티스트 자체가 가진 매력과 실력이 이 모든 것의 기본이라는 점이죠. 팬덤은 결국 아티스트에 대한 애정과 지지에서 시작하는 거니까요. 그의 음악, 무대, 소통 방식 이런 것들이 팬들에게 강력한 동기를 주고 있는 거고요. 둘째, 그리고 오늘 저희가 계속 이야기한 부분인데 김용빈 씨를 지지하는 팬덤의 규모와 조직력, 그리고 그 영향력이 정말 상상 이상으로 강력하다는 걸 증명합니다. 그냥 팬이 많다 이 차원을 넘어서 특정 목표를 향해서 얼마나 체계적이고 헌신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인 거죠.
특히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이렇게 디지털 플랫폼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팬덤 활동이 눈에 띈다는 점이 되게 인상 깊어요. 보통 우리가 트로트 팬덤 하면 갖는 어떤 고정관념과는 좀 다른 모습 같기도 하고요.
그 점이 이 사례를 더 흥미롭게 만드는 요인 중 하나예요.
네.
흔히 트로트 팬덤은 중장년층 중심일 거고 그래서 디지털 환경에는 좀 익숙하지 않을 거다 이런 선입견이 있었잖아요. 하지만 김용빈 씨 사례는 이런 선입견이 이제 더 이상 맞지 않다는 걸 명백히 보여줍니다. 다양한 연령대의 팬들이 디지털 플랫폼의 시스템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그걸 이용해서 조직적으로 자신들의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는 증거죠. 결과적으로 보면 디지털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팬덤의 힘이 이제는 아티스트의 성공과 인지도 유지에 없어서는 안 될 핵심 동력이 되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팬들은 더 이상 그냥 수동적으로 컨텐츠를 소비하는 사람이 아니라 아티스트의 성공 신화를 함께 써내려가는 능동적인 파트너이자 조력자가 된 셈이죠.
정말 팬들이 만들어가는 역사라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당신께는 김용빈 씨의 어떤 매력이 혹은 이런 팬들의 뜨거운 열정 중 어떤 부분이 가장 와닿으시나요? 각자 좀 다르게 느끼실 수도 있겠네요.
네, 분명 그럴 겁니다. 중요한 건 이 현상이 단순히 한 가수의 인기를 보여주는 걸 넘어서서 현재 대중음악 산업, 특히 팬덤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시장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팬과 아티스트의 관계가 어떻게 진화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창이라는 점입니다.
오늘은 가수 김용빈 씨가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그야말로 역대급 기록들을 다양한 기사를 통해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K-팝 스타 17주, 스타덤 차트, 트로트 음원 동시석권, 팬엔스타 22주 연속 1위와 그 경이로운 257만 표까지.
네.
숫자들이 증명하는 팬들의 엄청난 열정과 조직력, 그리고 그것이 아티스트에게 미치는 실질적인 영향력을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